<laughs> 노래가 절로 나오는구나. 냉면, 잔치국수, 도토리묵 참으로 맛있지. 꽃, 나무, 동물, 사람 다 귀한 생명이니라. 위령기는 도구가 아니라 인생의 스승이니라. 혹시 스승님을 보았느냐? 음, 그새 어디로 가셨는고. 괜찮다, 괜찮아. 걱정하지 말거라. 죽은 자들을 잊지 않고 기억을 이어나갈 것이야. 언제나 평화롭기를 바라고 노래하노라. 싸움은 싫지만 외면할 수는 없지. 아, <laughs> 매운 음식은 괜찮으니라. 오, 나쁜 말하면 혼낼 것이야. 응? 정말이냐? 그게 아니라고? 아, 아, 아하하, 아하하하하. 그게 어디에 뒀더라? 아, 걱정 말거라. 어딘가에 있겠지. 자연을 벗삼고 그대도 벗삼고. <laughs> 유나 박사님은 모르는 것이 없느니라. 자, 어서 여행을 떠나자꾸나. 노래란 마음을 담은 말, 그대도 불러보아라. 슬플 때는 잘 먹고 푹 자야 하느니라. 배가 든든해야 마음도 든든한 법이지. 기적이 머무는 길로 함께 가자꾸나.